안녕하세요, 쯜래티비입니다. 지금 레벨 사백으로 풀려서 다들 열렙 하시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볼 영상은 PVE에 강한 직업을 알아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레벨을 빨리 올리고 있는 직업들이 PVE에 강한 직업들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실 제가 생각했던 PVE 최상위권 직업은 고스트 헌터와 문라이트 센티넬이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이에 맞게 제가 하고 있는 아덴 알원 서버의 경우 현재 일, 이 위가 문라이트 센티넬과 고스트 헌터가 서로 일 위 싸움 진행 중입니다. 누가 일 위를 할까 궁금하기는 합니다. 사실 저희 서버는 아덴 알투 서버에 비해 시골 서버입니다. 다른 서버도 궁금하기도 해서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아덴 알원 서버 말고 도시 서버인 아덴 알투 서버를 탐방해봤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고스트 헌터와 문라이트 센티넬이 최상위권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점은 현재 일 위는 엘드리치 위저드였습니다. 평균 전투력 일 위인 발라카스 서버의 경우 스펙트럴 댄서가 정상을 지키고 있지만 역시나 엘드리치 위저드와 고스트 헌터, 문라이트 센티넬이 오 위권 안에 보이는 것으로 보아 이 세 개의 직업은 PVE에 강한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또 랜덤으로 디온 알쓰리도 탐방해봤는데요. 스펙트럴 댄서가 정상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PVE 최상위권 직업을 살펴보면 엘드리치 위저드, 고스트 헌터, 문라이트 센티넬, 스펙트럴 댄서 정도로 압축됩니다. 상대적으로 오크족은 늦게 시작해서 전투력이 낮아 PVE 순위가 낮다고 여겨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아인사하드 알쓰리도 탐방을 해봤습니다. 아인사하드 알쓰리의 경우 신서버라서 전투력 최상위권의 오크족들이 다수 분포하는 서버인데요. 하지만 레벨 순위에 최상위권 오크족들은 볼 수 없었습니다. 이건 아마도 오크족들은 다른 직업들에 비해 피브이는 좀 약한 직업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